안녕하세요 여러분, 워너블 나은입니다. 와! 제가 드디어 구독자 오십 명이 됐습니다. 이야! 제가 정확히는 오십일 명이에요. 원래 두 명이었다가 제가 영상을 빨리 안 올려서인지 제가 마음에 안 드셨는지 한 명이 줄었더라고요. 괜찮아요. <laughs> 제가 구독자 사십 명에서 삼십 명이 되고, 음, 구독자가 이제 구취자가 너무 많이 생겨서 제 유튜브를 그만둘까 했는데, 이렇게 제가 유튜브 상에서 아는 반모자들과 실친들이 그만두지 마, 나은아, 할 수 있어, 힘내, 이렇게 응원글 많이 적어주고 그만두지 말라고 열심히 도와주고 해서 떨쳐낼 수 있었어요. 아, 드디어 제가 오십 명이 됐습니다. 그, 음, 목표는 이제 정해졌습니다. 백 명이고, 어, 저도 할 수 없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도 일단은 삼십 명에서 오십 명. 처음에 열 몇 명이었어도 진짜 기뻤는데 삼, 이십 명, 삼십 명, 이제 사십 명, 오십 명이 됐어요. 오십 명이 됐으니까 이제 조금씩 희망이 보이는 거죠. 시간이 지나면 네, 열심히 노력하면 될 겁니다. 구독자 묘-, 목표는 아직까지는 백 명이고, 일단 오십 명 특집 영상으로 큐 앤 에이를 찍으려고 해요. 큐 앤 에이가 뭐예요? 일단은 N은 음, 그리고란 뜻이고, 또 Q랑 A를 나눌 수 있잖아요. Q는 question, 질문입니다. A는 answer, 대답이에요. 예를 들어서 그냥 여러분들이 궁금한 것을 유튜버에게 question, 질문을 해주시면 그 유튜버가 몇 개 몇 개를 골라가지고 answer, 대답을 해주는 거죠. 그래가지고 저도 특집 영상으로 큐 앤 에이 영상을 올리려고 해요. 여러분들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독자가 아니어도 됩니다. 저에게 궁금하신 거나 아니면 알지 못한 사실들, 그래서 예를 들어서 반모 받아요? 나이는요? 키는요? 성별? 아니면 얼공할 예정이신가요? 이런 거 궁금한 거 여기 밑에 댓글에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구독자 오십 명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. 목표는 백 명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래요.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눌렀으면 한 번씩만 꾹꾹꾹 눌러주세요.
진짜 오십 명 감사드려요. 진짜 유튜브 시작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진짜 금방 오십 명 됐네요. <laughs> 여러분들 진짜 천사신 것 같아요. 정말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사랑해요. 평평 사랑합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. 나은이는 이만 안녕.